점심시간을 알리는 종소리에 양락 아저씨도 발걸음을 재촉해보는데요. 감만동 사람들은 다 안다는 오늘의 노포. 이대에 걸쳐 육십여 년의 전통을 잇고 있는 중국집입니다. 식사 시간이 되면 노포의 맛을 찾으러 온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룬다는데요. 그런데 양락 아저씨, 예전에는 특별한 날에만 짜장면을 먹었다고 하던데 그 말 진짜예요?
지금은 좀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뭐 진짜 뭐 짜장면 비싸서 못 먹는다 이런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어, 근데 우리 때만 해도 학교 다닐 때 이제 입학식 졸업식, 무슨 생일 이럴 때 특별한 날 아니면은 갈 수가 없었고, 가도 이렇게 메뉴 무슨 고급 요리 이런 거 없지. 짜장면. 그게 귀한 음식이었던 거야. 참, 그런 시대에 난 살았다니까. 옛날 생각이 많이 나는군. 참. 짜장면. 사장님!
네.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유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여기, 예, 굉장히 젊으세요.
예.
이 집에서 제일 인기 좋은 메뉴, 많이 시키는 메뉴가 뭐예요? 제일 많이 손님이 수초면을 제일 많이 시켜요?
수초면. 어, 예. 뭐, 예, 짜장면, 우동, 짬뽕 이것도 다 잘 나가는데 그중에서 인기 있는 게 얘가 그렇게 인기가 있더라고요.
난 수초면을 처음 들어봤는데. 예. 어. 너무 특이하다.
예.
난 진짜 안 먹어봤거든요. 그거 뭐 어떤 식인 거예요, 뭐?
그게 우동도 아니면서 짬뽕도 아니면서 좀 애매해가지고
아, 아, 우동과 짬뽕 사이군요.
그 아니면서 그것도 말로 표현을 못 해요.
아, 수초면.
먹어봐야.
야, 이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수초면.
<laughs> 예, 예.
수초면 하나 한 그릇 좀 맛있게 좀 해주시고.
네, 네, 네. 예, 예.
예, 주, 주문 수초면 하나 좀.
네, 네. 자, 수초면 하나 해주세요.
아이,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맛있게. 수초면 하나 맛있게.
수초면 하나 맛있게 해주세요.
예, 맛있게. 오케이.
수초면이라고요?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요. 죽순, 복어살, 버섯, 해삼 등 열 가지가 넘는 재료들이 풍성하게 들어가는 이곳의 대표 메뉴입니다. 육십여 년의 내공이 들어간 이 음식은 맛보지 않고는 말로 표현할 수 없대요. 그리고 중국집에 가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짜장면. 이 집에서 가장 오래된 메뉴라고 하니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야, 이게 재료가 굉장히 국물은 이게 맑은 편인데, 예, 짬뽕보다 좀 이게 맑고 진짜 우동보다는 약간 좀, 좀 진하고. 재료가 이거 도대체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예. 아, 그리고 면이 상당히 아, 가는 면을, 아, 굵은 면이 아니고 가는 일본의 무슨 약간 짬뽕 그, 그거 느낌도 나면서 진짜 우동도 아닌 것이, 예, 국물 한번, 예, 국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음. 어, 진짜 우동도 <laughs> 아니고 짬뽕도 아니고 어, 매력이 있는데요. 수초면. 아, 좋아요. 야, 나는 이래서 술 많이 먹고 난 다음 날 이가 속 풀리는 것도 최고겠는데, 난 예, 그런 손님도 참 많이 올 것 같아. 음. 아우, 이게 해장이 최고인데, 이게 해, <coughs> 수초면이 아니고 해장면인데 먹으면 먹을수록 아, 맛있다. 근데 내가 이걸 왜 처음 먹어보지? 이게 이 집만의 메뉴인가 봐요. 나 다른 집에서는 이거 없는 것 같던데. 이야, 이거 끝내주는데. 목살 한번. 아우, 고소해. 이거 고소합니다, 이거. 네. 아낌없이 그냥 재료를 넣다 보니까 이게 좋을 수밖에 없겠네. 와. 아유. 야. 이게 육십, 육십 년이 넘은 짜장면.
육십 년 넘었죠. 육십, 한, 한 육십오 년 정도 됐죠.
네, 역사가 있는. 예.
음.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버무려야 되겠죠? 네.
아저씨, 짜장면은 어떻게 비벼야 해요?
버무려. 이렇게 부으면 다, 다 비비졌지. 뭐 오른손으로 비비고 뭐 왼손으로 비비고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은 그냥 편한 대로 <laughs> 비벼서 먹으면 됐습니다. 그 법칙은 없는 거예요. 뭐 이렇게 비비나 이렇게 비비나 두 손으로 비비나 아무 상관없이. 자, 섞이면 되는 거니까. 아우, 달아요. 음. 짜장면. 음. 역시 실망을 시키지 않는 짜장면. <laughs> 근데 어떤 집 잘못 가서는 아우 실망스럽잖아. 뭐 약간 뭐 탄내가 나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건 실패야. 근데 이거 아주 그냥 넘어가잖아. 달달한 게. <laughs> 짜장면 한 입에 수초면 국물. 아, 이, 이 조화도 괜찮네. 별 조화 쑥이네. 와. 야, 너도 같이 와서 먹자. 어.
저 다이어트 중이거든요.
안 되지? 어, 그래.
바늘 가는데 실 따라가듯 짜장면 하면 바로 탕수육 아니겠어요? 특히 이 집 탕수육은 광동식으로 소스에 케첩이 들어가 붉은색이 특징인데요. 새콤달콤 바삭해 맛으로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대요. 아, 저 빛깔 좀 보세요. 진짜 맛있겠다.
와, 이 벌써 빛깔을 보세요. 예. 야, 이게 와, 달콤하면서 참, 아, 고소한 냄새. 예. 이게 광동식입니다. 광동식. 음.
맛이 어때요?
먹는데 너는 왜 이렇게 말을 시키고 그러니? 맛있으니까 이렇게 먹는 거지. 아, 맛있어요. 아이고, 좋아. 아빠랑 아이들이랑 같이 오면 싸우겠는데? 얘만 네가 너만 다 먹으면 어떡하니? 아빠가 더 먹었잖아. 뭐 그러면서. 어, 그럴 수도 있겠어. 어. 탕수육 때문에. 탕수육이 뭐라고? 부자지간의 의를 끊을, 어, 그거는 너무 심하네. <laughs> 예, 아유, 사장님, 나 배 터져. 아, 너무 많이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맛있으니까. 예. 근데 이 집 몇 년 된 거예요, 여기?
정확하게 육십사 년 됐어요.
육십사 년.
네. 우리 아저씨 나이하고 똑같아요, 집하고.
여기 바깥 양반 사장님하고 여기 그게 무슨 그럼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사장님 집하고. 네. 어머님이 저기 일신병원에 <laughs> 가서 아기를 낳았대요.
예. 애기를 어, 그 육십사 년.
우리 아저씨를 낳았는데 그 아들도, <laughs> 아들도 놓고 집도 사고 이래가지고, 네.
아, 그러니까 집도, 집도 계약하고 아들도 놓고 그러니까 아. 근데 제가 골목골목 여기 들어오기 전에 이 동네 한 바퀴를 제가 이 돌아보고 왔거든요. 근데 좀 오래된 집들도 많고 그래서 무슨 느낌이 개발, 재개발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던데 그러면 만에 하나 뭐 재개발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일단 이 자리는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아저씨 나이도 있고 이러니까 좀 이제 쉬야죠.
예. 아, 그러면 재개발되면 여기 반점의 시대는 막을 내리는 거, 아우, 안타깝다.
<laughs> 그렇죠. 네, 우리 이제 주방장이 있어요.
그렇죠. 어.
주방장이 엄청 오래됐어요.
어.
뭐 하여튼 아홉 살 때부터 와가지고부터 뭐 들랑, 예, 들랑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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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그 아게 지금 오십이에요 나이가.
한 식구처럼. 어.
우리 이제 내 아들이랑 마찬가지죠.
그러네요.
이제 지가 할 수 있다면 지한테도 이어줘야죠. 예, 역사는 이제 예, 예, 예.
와, 그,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전통, 예, 예.
예, 아드님이 없어, 자제분들보다 오히려 계속 같이 일했던 주방장한테 물려주시겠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 그런 생각도 하시고 계시고 아직 결정된 상황은 아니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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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가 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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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요리를 잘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음식을 잘 만드시고 주방장 뭐 당연히 잘 만. 두 분이 이렇게 요리를 만들었다. 어느 분께 더 맛있어요? 주방 남편 사장님, 바깥 양반 주방장
주방장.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요즘은 음식을 이렇게, 이렇게 먹다 보니까 걔 한 만든, 주방장 만든 음식 우리가 입이 배겠잖아요.
오늘 저녁 괜찮으시겠어요? 어떻게 뭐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왜냐하면 주방장님은 그냥 이십사 시간 그냥 그것만 하시는데 사장님은 또 밖에 나와서 카운터도 보시고 또 다른 일도 하시다가 이따금씩 하니까. 어, 어. 자, 사장님 오늘 아, 긴 시간 동안 어, 너무 실례 많았고요. 어, 또 감사합니다. 어, 잘 먹고 가는데 이 사장님 이 가게 이름처럼 이 기쁜 일이 쌍으로 그냥 넘쳐나고 이 또 온 가족이 화목하시고 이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이 또 이 전통 노포가 오랫동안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예, 예, 예.
예. 자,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면서 끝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어이. 하나.